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오브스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오브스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그리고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알트코인 시즌 시작 임박, 골든 크로스에 사조 달러 간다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암호화폐 시장에서 알트코인 시즌의 전조로 해석되는 골든 크로스 신호가 포착이 되면서 전체 시가총액이 사조 달러를 돌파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자, 이는 미국 대선 직후 이후 처음이며 과거 유사한 패턴 이후 알트코인은 새 고점을 기록했다라는 점에서 강한 상승장이 임박했음을 시사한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자, 현재 삼조 삼천구백억 달러 수준인 암호화폐 전체 시가총액은 최소 사조 삼백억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고 예측을 했는데, 자, 사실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이 알트 시즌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분석가들이 하는 얘기는 유월 달에 불장이 무조건 올 거다라고 하는데, 자, 오늘 십사 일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유월 달 이제 십육 일 남았어요. 과연 십육 일 안에 올 것인가? 저는 못 온다고 봐요. 벌써 반이 지나갔거든요. 근데 어떻게 십육 일 안에 알트 시즌이 옵니까? 그런데 우리가 크게 놓고 봤을 때, 해로 놓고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는요 옵니다. 오는데, 자, 이천십칠 년도가 알트코인 최초의 불장이었죠. 이때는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올랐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릅니다. 선택적 알트코인만 올라요. 그 중에서 에이아이 그리고 실물자산 토큰, 요렇게 두 가지만 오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뭐냐? 요 에이아이 종목에는 뭐가 있는지, 실물자산 토큰에는 뭐가 있는지, 이거를 우리가 좀 분석하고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종목들을 우리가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지 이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서 봐주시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자, 이 코인 고래와 개인 투자자 모두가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자, 코인데스크 분석에 따르면 이 코인을 매수하는 고래와 개인 투자자 모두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특히 최근 매수세는 일만 토큰 이상을 보유한 고래들이 주도를 했다라고 분석을 했고요. 이러한 동향은 이 코인의 가격 상승을 이끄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으며 투자자들의 긍정적인 시장 전망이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라고 해요. 자, 이 코인 시장의 가장 중요한 세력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바로 고래 세력이죠. 이 고래 세력들은 요 기사에서도 나오지만 주도를 했고, 그쵸? 이 고래들이 주도를 하는 것 때문에 이 코인의 가격 상승을, 가격 상승을 이끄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할 만큼 이 코인판에서 중요한 애들이 바로 얘네예요. 고래들. 근데 이 고래들은요, 본인한테 이득이 되지 않거나 돈이 되지 않으면 뭘 안 한다? 투자를 안 해요. 리스크가 있으면 절대 투자 안 합니다. 그런데 이 기사에서 고래와 개인 투자자가 매수를 하고 있대요. 이 코인을. 왜? 이 코인이 조만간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는 반증인 거죠. 왜냐? 얘네는 고래들은요, 이득이 되지 않거나 돈이 되지 않으면 투자를 안 하는 애들인데 투자를 했다라는 건 이득이 되거나 돈이 되기 때문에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고래들이 매수하고 있는 이 코인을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알고 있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고래들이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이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에이아이 그리고 실물자산, 그죠? 자, 요거 관련된 코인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 진짜 중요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이 코인 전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삼월 달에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십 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 종목에 대한, 이 토큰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업비트로 가서요. 자, 삼월 육일, 자, 언제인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삼월 오일, 삼월, 자, 삼월 오일, 삼월 육일, 요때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몇 프로 나왔습니까? 오백이십이 퍼센트가 나왔어요. 자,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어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 바로 이십사 번 항목의 게임빌드. 자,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 오른쪽에 쭉 나와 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것도 빗썸 가서 확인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빗썸으로 가서 게임빌드 들어간 다음에, 자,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였죠. 자, 삼월 삼십일일, 자, 이때가 삼십 일, 이때가 삼십일일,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딱 찍었더니 몇 프로? 이백이 퍼센트가 나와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월 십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를 하셔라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똑같이 이 바닥 구간에서 만 오천 원 구간, 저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손익 구천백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이 바닥 구간에서 사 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가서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손익 천팔백만 원이 났어요. 자, 근데 이걸 제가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그리고 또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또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자, 위에 제 개인 번호 있죠? 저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보고서로 다시 돌아와서, 자, 이렇게 제가 오월 끝에 이렇게 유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는데요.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유월달 투자 내역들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십일 번 항목 이렇게 코인명 있고요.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요것도 복사를 해서 번역을 해볼 건데, 제가 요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복사를 해서 번역을 했더니 유월 이십구일 팔억 삼천육백만 달러 투자 후에 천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저 이렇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자, 유월 이십구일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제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